진짜 바로 알자 성경과 신천지. 이 글의 내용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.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. 육적 결혼과 영적 결혼. 육적 결혼. 창세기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에 아담과 하와의 결혼은 육과 육의 결혼이었다. 이는 하나님이 택하사 중매에서 맺어준 결혼이다. 예수님은 이 결혼에 대해 하나님께서 짝지어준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함이라고 하셨다. 만일 사람이 이 두 사람을 갈라지게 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그 말씀을 믿지 않는 자일 것이다. 영적 결혼. 하나님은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어 인도했으나 그들은 내 언약 안에 있지 않았다고 하셨다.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남편이며 이스라엘은 신부격이 된다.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내가 너에게 장가들어 영원히 함께한다고 예언하신 대로 예수님께 임하심으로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라고 하셨다. 이를 가리켜 바울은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 위에 있는 예루살렘, 곧 예수님을 우리의 어머니라고 표현하였다. 또 하나님의 성령과 우리의 영과 하나 되는 것을 결혼이라고 하셨다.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임하신 것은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이었다. 사람의 죄 때문에 떠나가신 하나님은 죄인에게 임할 수가 없었다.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 예수를 보내어 우리 죄를 대신 지게 하심으로 죄가 해결되었다. 우리 죄가 해결됨으로 비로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었다.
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두 가지이다. 하나는 우리 죄를 해결하기 위함이요. 또 하나는 죄를 해결한 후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함이었다. 이것은 성령과 우리 육체가 하나 되는 것이다. 이런 내용은 성경 여러 곳에 약속되어 있다. 이것이 신약의 영육 결혼이다. 바로 알자 신천지.